Thank you ah.
오늘은 여러분 요걸 샀어요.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오늘 요걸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Ini berapa?
Itu eleven. Satu balik twelve ringgit. Twelve ringgit.
Sikit, sikit.
How much, how much, how much, how much you want?
Sikit. Sikit. Lima ringgit, 오케이, lima ringgit.
Boleh, boleh, boleh. Five ringgit ah?
간? Lima ringgit.
Ya, ya.
오케이, 오케이.
Okay, five ringgit.
오케이, 오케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곱창 좀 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소간을 하나 샀습니다. 소간 오링깃. 이만큼의 오링깃이에요. 그 곱창은 여러분 ice water에다가 ice water에다가 담갔어요. 그러면 이제 곱이 딱 굳겠죠. 이렇게 물을 졸졸졸졸졸 해가지고요, 다 통과시켜 놓고 이렇게 핏물을 빼고 있습니다. 찬물에다가 아주 풀어준 아주 찬물에다가 담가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오늘의 special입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양. 요거 이십 링깃입니다. 엄청 크죠? 기름이 한 이백 그램 정도 빠지더라고요. 껍데기 싹 벗겼습니다. 그 요거를 여러분 뜨거운 물에다가 한번 푹 삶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세척은 두 번 했는데 이제 이거를 끓는 물에다가 여러분 이건 좀 푹 삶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잡내 제거를 한 다음에 이게 삶으면 여러분 딱딱해지거든요. 완전 고무 타이어 같이 딱딱해집니다. 요거를 여러분 아, 볶아 먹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여러분 한번 푹 삶아서 버렸어요. 냄새가 뭐 뿌연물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기름이라. 얘는 한 1시간 정도 삶아야 됩니다. 소 생간입니다, 여러분. 이 껍데기를 피막을 벗기래요. 저도 이 소 생간은 처음 손질하는데요. 굉장히 후레쉬해요. 오늘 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벗겨지네. 어디 있죠? 아, 근데 이건 많이 못 먹겠어.
대우 먹을 수 있겠어?
아니요.
어휴, 이건 충분할 것 같아. 소간. 약간 비린내도 나는데요, 이거? 어, 됐어. 안녕하십니까. 간, 곱창, 천엽, <clears throat> 양. 오늘은 좀 골고루 사봤어요. 이건 이제 소생간입니다. 소생간은 솔직히 좀 자신이 없는데 말레이시아 소생간 제가 처음 먹어보네요. 그래도 이제 마늘이랑 여러분 부추를 좀 깔았거든요. 그래서 좀 비주얼이 나오네요. 이건 여러분 특약 일 킬로그램 샀어요. 이십 밀리리터짜리. 이건 이제 소간을 삶은 거예요. 근데 약간 좀 레어입니다. 구워갖고 먹을게요. 아, 이거 소간을 먹으려 했더니 여러분 약간 좀 긴장이 됩니다. 아, 못 굽겠다. 아우, 저 피비린내가 장난 아닙니다. 오. 이것도 구워 먹어야 돼. 좀 구워. 대구 옆에 좀 구워라. 소맥 한잔 하겠습니다. 아, 근데 피비린내가. 아, 여러분도 같이 한잔 하시죠. 아, 소간은 못 먹겠다. 아, 오, 다 탔네. 불 줄였나? 익힌 거 한번 먹어볼게요, 소간. 소간은 오링비치 샀어요. 음, 익힌 건 좀 낫네요. 음, 좀 쫄깃쫄깃하면서, 아, 여러분 소간은 익혀 드세요. 음. 음.
곱창 한번 먹어보자. 음. 아, 곱창이 참 맛있어요. 밥만 먹어, 밥만. 이 곱창은 여러분 사갖고 와서 예, 그대로 그냥 얼음물에다가 담가 놓으세요. 그러면 안에 곱이 딱 풀어줘야 되죠. 그 다음에 한 십 분, 이십 분 담가놓으면 핏물도 빠지잖아요, 여러분. 그 물을 쏙 보내갖고 찌꺼기 버리고요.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먹기 한 일, 이십 분 전에 파인애플이랑 키위를 갈아 넣었어요. 훨씬 부드럽네요. 네. 음. 특이한 한번 먹어볼게요. 소위. 음. 오. 여러분, 아유, 괜찮네요. 요건요, 한 시간 반 삶았습니다. 소금물에. 오, 괜찮아요. 먹어. 안 먹어라. 맛있다. 오. 여러분, 특이한 게, 요거 특이한 것도 특이한. 음, 쫄깃쫄깃하게. 네. 잘 삶아졌네. 특이한. 하지만 다 익었어. 음. 음. 우리 아들이 곱창이 먹고 싶다 해갖고 여러분, 일 킬로그램 사왔어요, 일 킬로그램. 이거 곱창 좋아해? 네. 좋아해요. 집사람이 이거 싫어해. 음. 오, 여러분, 고기 구우니까 괜찮은데요? 간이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음, 간 하나 먹어봐. 맛있다. 음. 어, 말레이시아 부추. 어때? 고소하고 맛있어요. 음. 부추에다가 곱창을 딱 싸갖고. 아, 바나나. 음. 맛있어? 네. 이쪽으로 좀 써봐. 음. 곱창 맛있습니다. 내일은 저희 구독자님들 모시고 끝봉 모닝마켓 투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국수집 투어. 아침 여섯 시 반에 갑니다. 어우, 곱창 괜찮네요. 음. 음.
특이한 보이십니까? 완전 도톰하죠? 아, 좋다. 오, 자기 특양 딱 해주고 있지? 음. 불 꺼, 이거 특양. 볶아 먹어야겠다. 특양은 볶아 먹어야 돼. 음. 괜찮네. 어? 이거 충분해. 아, 소 간은 너무 비렸어요. 음. 이렇게 먹으면 괜찮아요. 음. 아, 소, 지금도 소 비린내가 올라오네. 아. 얼른 줘요. 곱창에 국물 빼고 그렇게. 이게 다야? 곱창에 찍어서 시큼 먹어요. 음. 여러분들 오늘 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은 어, 말레이시아 소 내장 모둠으로 한번 해 먹어봤는데요. 아, 생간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 술로 씻어내야 돼요. 아, 집게로 해야 돼. 음, 무합니다. 어, 좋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저녁 맛있게 드시고, 여러분. 아, 말레이시아 쇼핑마켓 가시면 소 내장이 다 있습니다. 얼마 안 합니다. 곱창 이십오, 간, 오링기, 소 특양, 내가 원하는 부위로 잘라달라면 돼요. 일 킬로그램에 이십, 토탈 오십 링깃. 아니, 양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